안녕하세요. 백일 된 애동제자 예언의 집 해금당입니다.
자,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 이번 시간에 제가 이제 여자분의 사주를 하나 또 드릴게요.
네네. 네.
여자분인데 일단 음력으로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
네. 네. 죽을 것 같아. 이 사람도. 얘는 무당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어, 내 같은 길을 가고 있다.
어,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아, 선생님 같은 길?
네.
아, 네네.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나라에서도 밥을 먹을 수가 있고, 이 사람이 재주가 좋아.
음,
아, 재주가 좋아서 위에 보면 연예인. 어, 화려하다.
어, 네네. 음,
화려하고, 근데 돈도 많아, 이 사람이. 남자도 많고, 재주가 좋다 보니까 주위에 남자가 끊기지가 않아.
아, 돈도 많고 남자가 많다.
어, 남자도 많고, 돈도 많고, 남자도 많고, 외로운 사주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살아야 돼.
음, 음,
근데 이 여자한테 이상하게, 어, 권력을 잡아라.
네,
어, 권력을 잡았다.
네,
어, 이런 소리가 듣기고, 하나, 둘, 세 개. 어, 이상하게, 뭐, 이 사람은 뭐, 재주가 좋다 보니까 예능, 예체능 쪽으로, 뭐, 예능, 뭐, 미술, 음악, 요런 쪽으로, 뭐, 사업장도 보여요.
음, 음, 어,
어, 이 사람 돈이 많아. 하지만 이 사람은 부모 덕은 많으나, 어, 부모 때문에 좀 실패 아닌 실패를 좀 봤다.
네,
아, 여자들끼리 잘하는 얘기가 있어요. 여자가 빤스를 잘 벗으면, <laughs> 팬티를 잘 벗으면, 어, 우리가 천복을 뭐 이렇게 갖는다.
네, 어, 네네네,
이 사람 같은 경우, 어, 구설이 많아. 망신살이 들어와 있어. 이 사람 역시, 어, 사람들한테 망신을 당한다.
네네네,
아, 요렇게 좀 느껴.
음,
이 사람 역시 관재해 보인다.
네,
어, 왜냐하면 이 사람이 주가 폭락, 주식 폭락 모르겠다. 자꾸 내 입에서는 뭐 주가, 주식 요런 걸로 인해서 관재에 한번 걸리지 않겠나.
네,
어, 요런 소리가 느껴요.
음, 네네네,
어, 어떻게 보면 뭐 좋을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 인생이 우리가 뭐 대중들이 봤을 때 참 욕을 많이 얻어먹을 수 있는 사주인데, 이런 뭐 우리 흔히 여자들이 볼 때는 어 부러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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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돈 많고 부잣집 만나고 빤스 잘 벗었고, 어 나쁜 가지 나쁜 거는 너무 이렇게 나대다 보니까, 너무 나대다 보니까 욕을 얻어먹을 수가 있어.
네, 네, 음.
이 사람 역시.
아, 네네.
좀 약간만 조신하게 있으면 되는데 좀 설치는 형국이 분명하다 한다.
네. 음.
지가 대가리도 아닌데 우리가 흔히 치맛바람이라 하겠죠.
네. 네네네.
막 흔히 치마, 치맛바람이 너무 세다 보니까 만약 이 집 남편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 여자 때문에 욕을 좀 많이 얻어먹지 않겠나.
네.
그러니까 이 여자 역시 욕을 얻어먹지 않겠나. 아, 진짜 이런 말을 해도 되나? 내한테 자꾸 듣기는 소리가 하나 들어와.
네.
최순실.
아, 아, 네.
어, 최순실이다, 야는. 어.
선생님 봤을 때 딱 지금 마지막으로 요번 하반기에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은
네. 제일 주의할 점은 이 사람은 현재 상으로 봤을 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름까지 들어오면 내가 더욱더 더 잘 아는데.
그거는 말씀드릴 수 없죠.
그래요?
예.
나대지 마라.
음, 네.
설치지 마라. 어, 편안하게 안정하게 있어라.
음,
네가 나대봐야 소용이 없다.
네.
네가 있어야 될 곳은 여기가 아니다.
어,
어, 네가 있어야 될 곳은 뭐 사업장이 아까 보이는데, 어, 네가 있어야 될 곳은 여기가 아니고 네가 있어야 될 곳은 집이 있다.
음, 네네네. 음, 음,
잘못 나대는 순간 지금 조용하게 있는 게 상책이야. 아, 진짜 이 사람 역시도 <laughs> 깜빵에 갈 수가 있다. 어, 관재에 걸리기 십상이다.
음, 네네네.
관재 조심해라.
네.
그러니까 조신하게 있어라.
네.
어, 니도 갈 수 있다.
네.
그러다가 큰일 난다. 큰 코 다친다. 어, 니만 큰 코 다치는 게 아니라 다른 이런 사람까지 다친다.
네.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백일 된 애동제자 예언의 집 해금당이었습니다.